자, 안녕하십니까. 자, 어제 복부에 있는 4개의 근육 모두 다 숙제하셨을까요? 간단한 것들부터 이렇게 하세요. 너무 쉬워서, 너무 쉽죠? 예, 쉽게 공부하십시오. 그래도 충분합니다. 자, 오늘은 두 개의 근육 볼 거예요. Latissimus dorsi 7번, latissimus dorsi 하고요. 8번 trapezius입니다. 굉장히 좀 유명한 근육들이죠? 네. 각각의 모양과 위치 한번 볼게요. 자, 우리 프로그램 나와라. 자, 우리 사람들이 있으면은 뒷면으로 딱 돌려주면은요, 우리 뒤편. 그래서 우리가 딱 바라보면은, 자, 얘가, 순서대로 갈게요. 7번, latissimus dorsi고요. 얘가 trapezius입니다. 두 개를 협력해서 이렇게 보고요. 좌우 한 쌍으로 있는 것들을 이렇게 나눠서 색을 한번 입혀볼까요? 자, 와, 이제 알았습니다. 모양. Latissimus dorsi 플러스 trapezius는 등의 대부분 면을 덮어주게 됩니다. 예, 이렇게만 기억하셔도 돼요. 오늘 강의 끝! 하기에는 좀 아쉬우니까 조금 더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등을 만들어주는 우리 근육들인데요. 위치나 이런 것들, 예, 위치 기억해 주세요. 예, 위치 기억해 주셔야 되고요. 뭐 작용들이나 이런 거 막 궁금하긴 하시겠지만은 그건 뒤에서 합니다. 자, 우선 latissimus dorsi 한번 볼게요. 자, 옆에서 보면은 우리 등허리, 예, 여기 보면 여긴 pelvis예요. 그리고 여기 앞에서 배웠던 거 우리 기억하셔야 되는 거 여기 sacrum이에요. 오케이? 자, 근데 어디서 끝나냐? 쭉 와가지고 얘를 떼어내서 봐야 되겠네요. 한번 떼어내 드릴게요. 네, 위치는 이렇게 가고요. 우리 humerus, 우리 뼈 이름 알려드리는 거예요. 자, 그 어떤 포인트 부착점 이름도 있어요. 뭐 intertrochanteric groove, 예, 맞을 거예요. 뭐 그런 이름이 있는데 그런 것들 다 외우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요. 아, 우리 등에 이렇게 쭉 뻗어져 있어. 겨드랑이 밑으로 쏙 들어간 모양 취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붙는구나. 와, 우리 등을 밑에서 이렇게 감싸주고 있네. 얘 이름은 latissimus dorsi야. 오케이, 나 오늘 latissimus dorsi 외웠어. 그래서 등 딱 허리 쪽 약간 등을 탁 건들면은 예, 딱 만져지는 대부분이 latissimus dorsi고요. 자, 다시 뒤로 돌아가서 우리 봅니다. 뒤로 돌아가셔서 자, 이제 upper trapezius. 와, 이게 더 유명한 근육이죠. 떼어내서 우선 확인해 볼게요. 모양은 아, 요 정도에 있어. 아, 어디서 시작하나 볼까? 오, 우리 cervical, 오, thoracic, 앞에서 배웠던 cervical spine, thoracic spine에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? Scapula 여기서 끝나네. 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라 그랬죠? 오늘은 그냥 아까 첫 번째 그림처럼만 이미지만 기억할 수 있어도 오늘 교육 성공입니다. 네, 이름만 우선 외우세요. 예, latissimus dorsi, 그래, upper trapezius 요렇게 있구나. 아, 얘네들이 이 정도 위치에 있는 친구들이었어. 이제 나는 너희들의 이름을 알아 까지만 해놓고요. 나중에 또 볼 건데요. 그러면 우리 벌써 앞에서 지금까지 왔던 거 기억해 보시면은 1번부터 시작해 보면은 multifidus, 그리고 erector spinae, 그리고 transversus abdominis, 그리고 internal oblique, external oblique, 그쵸? 그리고 rectus abdominis, latissimus dorsi, 그리고 trapezius. 뭐 이렇게 지금 벌써 이름과 위치를 아시게 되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36개까지 먼저 갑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강의 일찍 끝내드릴게요. 여러분들 공부 열심히 하셔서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는데요. 오늘의 미션은 이것입니다. 예, 자, 두 가지 근육, 예, 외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외우시고 위치, 이름 외워주세요. 그 다음에 내일 뵐게요. 바이바이.